아량을 베풀었어요. 하나님은 벤하닷에게 심판을 베풀어서 그를 죽이려고 했었으나 아합은 그를 살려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한 것을 아합 자신은 거부했어요. 하나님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결정해야 될 일들도 자기가 하고 있습니다. 이 심보를 따져보면은 이런 거죠. 하나님은 엄하신데 나는 자비로워, 조금 더 너그러워. 그런 걸 나타내고 싶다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자비롭다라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여기게 해주고 싶다는 것이죠. 어쩌면 아합의 마음에는 애초에 하나님의 자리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악을 행하는 것은 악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서 선의 모양을 취하라는 것도 악한 것이죠. 교회를 보존하도록 하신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편이 있는데요. 종교개혁자들은 그 방편을 말씀, 성례, 권징으로 요약을 했어요. 권징이 포함되어 있는 이유는 성례를 보호하기 위해서 권징을 포함시켰는데 아무나 성례에 참석할 수 없도록 해서 성례로 인하여서 드러나는 복음을 보호하고 이 복음으로 인한 회복을 계속 계속 누려갈 수 있도록 꾀하려고 그렇게 교회의 표지로서 이런 것을 집어넣었습니다. 근데 권징은 까다롭다는 인상이 있기에 점점 멀어지기도 쉽죠. 권징은 불편하게 만든다, 서로를 불편하게 만든다는 이유로 소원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권징은 복음이 복음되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권징은 사랑이죠. 만약에 사랑이 식거나 사랑이 없으면 권징은 없어질 수밖에 없어요. 권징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것은 역시 자신이 더 너그럽다라고 하는 하나님 행세를 하는 것이죠. 우리들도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싶지 않아서 친절을 베풀고 싶어하는 유혹을 받기도 하죠. 분명히 잘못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싫은 소리를 하고 싶지도 듣고 싶지도 않다라는 마음으로 조치를 안 하려고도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행세하는 거죠. 나는 좀 더 너그럽고 괜찮은 사람이다. 또 다시 얘기하면 사랑이 식어가는 증거이기도 하죠. 복음으로 인하여서 돌아와서 회복돼야 될 것은 별로 관심 없고 내가 좀 별로 듣기 싫은 소리는 안 듣고 싶다. 잘못된 사랑은 무게를 두고 진정한 사랑은 가볍게 여기는 태도죠.
우리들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행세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분입니다 라고 하면서 나타낼 수 있는 겸손의 믿음을 따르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계속 이어서 보면요, 악을 허용하고 하나님의 행세를 한 이 아합 왕에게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요. 35절에 한 선지자가 등장하는데 이 선지자가 다른 동료에게 이상한 요청을 합니다. 자기를 때리라고 한 건데요. 그 때리라 하고 하니까 그 거절을 했어요. 근데 거절한 친구에게는 저주합니다. 36절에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이상한 내용이 쓰여 있어요. 이 선지자는 거절한 친구에게 사자가 너를 죽일 거다라고 말을 하고 정말로 죽었습니다. 이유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했다라는 것으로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대가가 죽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선지자의 말이 아무리 이상하게 들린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마땅히 따라야 한다는 것도 역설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 장면이 왜 나오냐면은 아합 왕이 볼 때 아무리 이게 옳은 일이라고 보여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은 결과는 이와 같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이 그대로 아합에게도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선지자가 다른 사람 만나서 너는 나를 치라 다시 요청하고 그 요청받은 사람은 정말로 상처를 줄 정도로 때렸습니다. 상처 입은 모습으로 아합 왕을 찾아간 선지자가 그 아합 왕을 만나니까 그런 말을 합니다. 39절, 40절에서 이런 말을 해요. 왕의 종인 제가 전쟁터에 갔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저에게 포로 한 명을 데리고 와서는 이 사람을 감시하라고 했습니다. 이 포로가 도망가면은 제가 대신 죽든지 아니면 은 한 달란트를 내서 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왕의 종인 제가 이 일 저 일을 하는 동안에 그 포로가 없어지고 말았어요. 이 말을 왕에게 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아합 왕이 너가 그렇게 하겠다고 했으니까 너는 정말로 그렇게 물어야 돼 라고 말을 합니다. 40절 밑에서 얘기하죠. 그렇게 하자 선지자가 바로 이 상황이 당신 아합 왕이 처한 상황이에요 라고 말을 해줍니다. 42절이죠. 그가 왕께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 왕이 벤하닷을 풀어준 것은 잘못한 것임을 알게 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이것에 따른 심판도 이야기합니다. 죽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앞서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은 사람은 즉시 사자에게 찢겨 죽었지만 지금 아합은 즉시 죽지는 않아요. 깨닫게 하는 과정을 겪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맡은 왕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깨닫게 해주는 과정도 겪게 하죠. 왕 한 사람이 악을 용인하면 공동체 전체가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죠. 하나님은 이 사실을 알리시려고 했고 이 사실이 기록되어 본보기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품어야 할 성품 가운데 성품은 단순히 그냥 따뜻하기만 하면 된다는 우리랑 먼 성품입니다. 항상 따뜻하게 대해줘야지, 이거는 성도와는 좀 멀어요. 우리의 뜻이 의미가 있으려면은 악에 대한 의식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악한 것에 대해서도 따뜻하게 대하지는 않죠. 제 아내가 강도를 만나서 강도에게 막 얻어맞으려고 할 상황이 생겼을 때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하면서 그 악한 강도를 제가 용인하면서 자비를 베풀면 저는 어떤 사람이죠? 사랑이 없는 사람이 되죠. 사랑이 있으면 어떡합니까? 그 강도를 향해서 맞서 싸우죠. 분노를 냅니다. 여러분, 분노는 사랑을 반증하는 거예요. 그때 자비를 베풀면 사랑이 없다는 얘기예요. 진짜 사랑하면 분노하고 싸우죠. 이런 지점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자신도 공의와 자비로서 자신을 계시했어요. 공의가 없는 자비는 얼마나 무의미한지 우리는 압니다. 자비가 없는 공의가 얼마나 폭력적인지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공의와 자비의 균형을 완전하게 갖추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모두 받아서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로 살아나신 예수님을 우리의 생명이 되게 했어요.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가 마땅히 닮아야 하는 성품은 공의와 자비 둘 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넘는 공의는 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넘는 자비 역시 죄가 된다는 것이 우리에게 지혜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베푸신 공의와 자비가 우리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구합시다. 그래서 악을 허용하는 일이나 하나님을 행시하는 일은 점점 없어져 가고 오히려 참된 선을 행할 줄 아는 겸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따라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생명 갖게 하셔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모습, 공의와 자비가 있음을 기억하며 그 공의와 자비를 닮는 성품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대로 인정하는 겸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행세를 하는 일을, 하나님 행세하는 일은 멀어지게 하시고 악을 허용하는 일이나 그와 같은 우를 범하는 일이 우리들에게서는 줄어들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대한민국 땅에 편만한 이 악을 억제해 주시고 이 악을 바라보는 선한 눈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실 우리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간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이 나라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많이 나타나서 구원에 이르는 자가 늘어나게 하시고 또한 악을 억제하여 주옵소서. 나라의 위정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이 나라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이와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공의를 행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생명에 이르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따라서 우리들은 우리의 선을 넘는 자비를 베푼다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도 살펴봅니다. 아합 왕이 보여주었던 이 모습 속에서 우리들에게도 본보기로 가르쳐 주시니 우리 또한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닮아 하나님의 공의를 넘지 않는, 그 자비 또한 하나님의 것을 넘지 않는 그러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서 겸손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주어진 삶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에 마땅히 자비를 베풀어야 할 때, 마땅히 공의를 행해야 할 때를 알게 하시고 그러한 것으로 우리가 가진 받은 사랑을 잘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한반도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영적 리더인 우리 한국교회가 이 악을 바라보는 영적 안목을 올바르게 갖게 하여 주셔서 한국 대한민국 땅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악을 억제하여 주시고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고통으로 치닫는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구원에 이르게 할 자들을 하나님 선하시고 성실하신 일하심 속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로 살펴볼 수 있을 우리들의 안목 가운데 지혜를 주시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이 나라와 이 땅뿐만 아니라 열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손길과 능력을 의지하는 호소 속에서 역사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고 모든 것 가운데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